네, 남천동 코오롱하늘채 아파트 48평형 한번 보겠습니다. 넓은 복도가 되어 있죠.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원래 10년차 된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남천역에서 걸어서 한 6분 정도 걸리고요. 단지 내가 되게 조용하고 생활하기 굉장히 쾌적합니다. 보시면은 중문이 되어 있죠. 전면 큰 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서면 왼쪽으로 거실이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오른편에 욕실이 보입니다. 48평형 욕실 2개입니다. 욕실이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죠? 예, 샤워부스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다 깨끗합니다. 이 집은 매매로 나온 집입니다. 급매로 나와 있고요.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방에서 보이는 전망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볕도 잘 들고 그렇게 답답하지 않은 전망이죠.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높지 않아서 나무라든지 조망이 괜찮죠. 안정적인 느낌입니다. 고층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물건이 적격이지 싶은데요. 복도로 해서 세 번째 방 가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에 가시면은 구조가 약간 독특하죠. 조금 작은 방인데 여기도 역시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옷걸이가 되어 있고요. 이 방에서 보는 전망 한번 볼까요? 역시 나무가 보이고, 예, 크게 가리는 거 없습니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가기 전에 왼쪽 편으로 이제 가장 큰 방이 나옵니다. 안방이죠. 안방에서 베란다가 있고요. 베란다가 굉장히 넓죠. 네, 베란다가 굉장히 넓고 앞으로 나가시면 조망도 괜찮습니다. 중앙공원도 보이고요. 멀리 광안대교도 보입니다. 삼익비치 아파트가 보이네요. 이쪽으로 보셔도 바다가 조금 보이고요. 네, 여기도 창고처럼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나가셔서 안방에 딸린 화장실 가보겠습니다. 네, 드레스룸이고요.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안에 안방에 딸린 드레스룸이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 보시면 내부가 굉장히 넓죠? 한 평 정도 돼 보이는데요. 양팔을 뻗을 정도가 됩니다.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을 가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걸 켜놔가지고 그런가요? 소리가 나네요. 조용하죠? 화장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바닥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주방입니다. 주방에도 수납장이 잘 되어 있고요. 코오롱하늘채가 수납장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싱크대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일종의 간이 싱크대가 있습니다. NX 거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세탁기 놓는 자리입니다. 보시면 주방이고요. 다음에 거실에 가보겠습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죠. 넓고 굉장히 밝습니다.
멀리 광안대교가 잘 보이죠. 네, 조망이 답답하지 않게 사해 조망이 아주 잘 나옵니다. 그리고 곧 완전 초고층이 아니라서 정원도 보이고요. 앞에 중앙공원처럼 되어 있어서 조경도 괜찮습니다. 48평이고요. 급매로 나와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남천동 다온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